안녕하세요. 꾸메집티비입니다. 아, 오늘 꾸메집티비가 이 시간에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양양군 현남면 두리이고요. 여기 임야, 그 다음에 전, 답, 매물이 여러 필지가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천천히 소개를 해드리면서 나중에 뒤에 매물 정보 시간에 일률적으로 잘 묶어가지고 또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어, 주변부 살펴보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릴 답 두 필지가 여기 큰 게 하나 앉아 있고요. 저 뒤쪽에 어, 또 자그마한 필지가 하나 앉아 있는데, 요렇게 답 두 필지를 묶어서 매물 하나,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쪽에 임야, 어, 여기 계획관리지역의 임야입니다. 그래서 여기 커다란 임야 하나, 그 다음에 저 위에 요 임야에 붙어있는 자그마한 전 하나, 그 다음에 요쪽으로 또 자그마한 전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매물 하나, 그래서 여기 임야 매물 하나, 여기 그 지목이 답인 음, 논입니다. 그런데 이제 농사를 짓지 않고 이렇게 방치를 해서 아주 잡풀들이 무성하게 나 있는 어, 요런 매물, 이제 두 종류를 오늘 이제 소개를 해 드릴 텐데요. 요 주변부 한번 살짝 살펴보면은 저 앞에 이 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저 이 차선 도로에서 왼쪽으로 내려가면은 인구해변 방향이 되는데요. 어, 인구해변에서 여기까지 뭐 이 킬로미터에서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그리고 이제 저기 지금 차들이 나가는 저쪽 방향으로 여기 고개 하나 넘어가면은 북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또 북분리 마을을 지나가면은 북분리 해변이 자리하는 요런 곳. 그래서 인구 가깝고 또 북분리 가까운 요런 곳에, 여기 임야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막 그 경사가 아주 심하거나 또 고가 굉장히 높거나 한 그런 임야는 아닙니다. 그래서 요런 자리, 어, 면적은 약 구천백여 평 정도 되는데요. 세 필지를 다 합쳐서, 그래서 이 자리는 뭐 택지로 개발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캠핑장 용지 또 뭐 요런 걸로 어, 활용을 할 수 있는 요런 토지로 보여지고요. 요쪽에 앉아 있는 답도 역시 여기 그 흙을 좀 그 메꾸고 복토를 좀 해서 어, 이 저 전원주택지나 아니면은 뭐 캠핑장 용지나 요런 걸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약 천팔백여 평 정도 되는 토지입니다. 그래서 자세한 면적이나 이런 거는 뒤에 또 매물정보 시간, 앞서 제가 처음에 소개를 해드렸을 때처럼 매물정보 시간을 활용을 해가지고 어, 잘 금액까지 잘 정리를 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저 위에 자그마한 필지가 하나 붙어 있고, 이쪽은, 이쪽 임야는 또 이 길을 따라서 올라가게 되는데, 이렇게 저 위에까지 해서 어, 조그마한 전까지 해서 어, 이쪽에는 세 필지가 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현장 안내는 뭐 요렇게 마치기로 합니다. 왜냐면은 여기 지금 올라가기가 조금 좀 애매한데요. 여기를 어, 위에서 한번 살펴보고 또 뒤에 지적도를 보면서 어, 설명을 드리는 게 조금 좀 받아들이기가 어, 쉬울 것 같아서 위에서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하고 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양군 현남면 두리라는 곳에 지금 여러 필지의 매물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우선 임야 세 필지부터 이제 위쪽으로 쭉 올라와 가지고 그 설명을 드리면은요. 저기 보이는 저쪽이 이제 인구해변이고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이렇게 올라오면은 우선 동그라미로 이렇게 일 번 표시를 해드리는데요. 어, 좀 더 자세한 지적사항은 뒤에 이제 또 지적도를 보면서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물건은 답이 두 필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답은 또 요 안에 그 일 번 토지와 거의 맞닿아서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요. 주변부 살펴보면은 저 위에가 동산, 여기 지금 보이는 곳이 인구해변, 그리고 이제 서쪽으로 이렇게 돌면은 높고 낮은 산들이 자리하는 곳, 요런 곳에, 그러니까 인구해변 가깝고 북분리 마을 가까운 쪽에 지금 위치해 있는데, 인구에서 북분리로 넘어가는 이 차선 도로 옆에 이렇게 붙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그 답 위쪽으로는 쭉 골을 따라서 올라가면은 민가가 이제 한 채밖에 없는 요런 조용한 곳에 위치해 있는 매물입니다. 여기 살짝 돌아서 반대쪽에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 위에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여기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커다란 임야, 아, 한 필지, 그리고 임야 앞으로, 어, 보이는 답 두 필지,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요 임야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먼저 돌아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차선 도로에 붙어 있고 저 위에 인구해변이 멀지 않은 곳, 어, 그리고 이제 왼편으로, 어, 그 답이 두 필지 앉아 있는 요런 곳입니다. 이제, 어, 밑으로 내려가서, 음, 뒷부분에 좀 더 자세한 지적사항이라든가, 어, 상세 스펙 일러드리는 매물 정보 시간 계속 이어서 갖도록 하고요. 어, 지나는 길에 좋아요와 또 구독 부탁드리면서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살펴보신 현남면 두리라는 곳에 어, 임야 매물과 그 옆에 붙어 있는 답 매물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위치 정보는 우리가 늘 출발하는 군청이 있는 양양 읍내에서 간다, 찾아간다 그러면은 칠 번 도로를 따라서 하조대 지나고 잔교리 북분리 지나면은 만날 수 있는 곳이 인구라는 곳인데요. 제가 걸어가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인구에서도 가깝지만 인구에서 북분리 넘어가는 쪽에 위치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북분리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찾아 들어오는 방법도 있고요. 수도권에서 오시게 되면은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가 조금 낮고 여기서 동해고속도로 환승을 해서 하조대 아이씨로 해가지고 이렇게 찾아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지적사항 먼저 살펴보면은요, 일 번 임야 토지인데요. 임야 매물은 커다란 임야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사실은 경계가 여기는, 어, 두리에 들어가고요. 요 경계를 따라서 요 아래쪽은 어, 중리라는 곳에 들어가는 여기 이제 임야가 하나, 어, 약 한 삼백팔십구 평 정도 되는 임야가 하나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쪽에 보면은 작은 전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걸어가면서 커다란 임야 하나의 전이 두 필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은 커다란 임야 하나, 전 하나, 또 작은 임야 하나 요렇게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요렇게 색깔이 좀 틀린데 요쪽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여기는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지역에 들어가는 요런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그 지적사항을 위에서 볼 때 너무 상세하게 그리기가 어려워서 요 능선을 따라서 요렇게 가가지고 그 본토지가 요렇게 있다. 그리고 요쪽에 작은 임야가 하나, 그 중리에 들어가는 작은 임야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전이 자그마한 게 하나 붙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인구고 여기가 동산 쪽입니다. 그래서 요 인구에서 요 길을 따라서 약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찾아 들어오면은 본 물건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토지는, 어, 약 한 천팔백구 평 정도 되는데요. 커다란 그 필지에 답이 하나가 있고요. 요 끄트머리 올라가면은 작은 필지가 하나 있는데, 실제로 현장 답사를 가보면은 요게 요렇게 붙어 있어서 어, 뭐 따로 떨어져 있다는 느낌은, 어, 사실 잘 안 들고요. 여기도 역시 계획관리 지역에 답이 두 필지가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역시나 이제 위에서 보는 모습으로 살펴보면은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어, 요 길을 따라서 요렇게 앉아 있다고 보면 되고요. 여기에 자그마한 필지가 하나 앉아 있다. 그리고 위 끝으로 올라가면은 여기 이제 집이 한 채 있는데 여기가, 어, 요 골의 끄트머리입니다.
여기 이제 토지 이용계획을 살펴보면은요, 여기 그 본 임야에 오른쪽에 약간 붙어 있는 자연녹지 지역, 도시 지역의 자연녹지 지역을 일부 제외하고는 전부 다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자, 이제 매물 정보를 정리를 하겠습니다. 양양군 현남면 두리라는 곳에 임야 매물은 전체 세 필지인데 구천백육십삼 점 구 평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답은 두 필지인데 어, 약 천팔백구 점 팔 평 정도가 됩니다. 임야는 계획관리지역과 자연녹지지역의 임야이기 때문에 준보전산지에 해당이 된다. 바꿔 얘기하면은 개발행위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자리 이렇게 보시면은 되고, 지목임야, 답 이렇게 되고요. 건폐율과 용적률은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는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입니다. 도로 접하고 있고 상수도가 전부 다 주변에 들어옵니다. 인구 해변까지는 한 오 분 내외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고요. 주변이 조용한 요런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단지형 전원주택지를 조성하시는 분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캠핑장 용지 요런 용도로 추천을 드리는 토지 매물입니다. 매매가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임야가 포함되어 있는데 평당 이십만 원 이렇게 나와서 전체 금액은 어, 구천 평이 넘어가기 때문에 십팔억 삼천만 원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고요. 어, 답 같은 경우에는 평당 사십만 원 책정이 돼서 칠억 이천만 원, 어, 잡혀 있습니다. 이제 면적이 한 천팔백 평 정도 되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그런데요. 주변 시세에 비해서 조금 싸게 이렇게, 어, 매물이 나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또 상세하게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어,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